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오늘도 남북 경협주를 분석합니다. 이에 앞서 지수들을 좀 보겠습니다. 미국 지수들은 올랐습니다. 선물도 올랐습니다. 이에 반해 우리 지수들은 종합, 코스닥, 선물 모두 다 내렸습니다. 이유는 북미회담 결렬입니다. 그러면 어떤 종목을 분석할까 고민을 했는데 HTS의 남북경협 관련주라고 해서 여러 종목이 떴습니다. 위에서부터 지난번에 세 종목을 순차적으로 봤습니다. 오늘도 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종목을 분석합니다 라고 하려다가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점이 있었습니다. 뭐냐면 양지사 같은 경우에는 종합 문구업체입니다. 이 종목이 어떻게 남북 경협과 관련이 있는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인지컨트롤스도 자동차 관련 업체입니다. 롯데정밀화학은 볼 것도 없이 정밀화학 관련 주식이고요. 종목이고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제가 따로 종목을 빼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나온 것이 이것입니다. 경농, 조비, 경농, 도화엔지니어링입니다. 경농은 농약회사고요. 조비는 비료회사고요. 도화엔지니어링은 종합 엔지니어링 컨설팅 회사입니다. 아까보다 훨씬 남북 경협과 관련이 있어 보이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이 종목 세 가지를 분석하기로 하겠습니다. 일단 거래량인데요. 거래량이 크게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00% 확실하진 않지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미리 하락을 염두에 둔 것인지 어쨌든 거래량이 줄었습니다. 이 경우에 가격도 주는 것이 당연합니다. 매수세가 없으니까요. 이렇게.
그래서 세 종목 다 거래량으로 보아서는 하락 추세가 맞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주목할 점이 있는데 뭐냐면 이것입니다. 여기도 그렇고요. 여기도 그렇고요. 북미 정상회담이 결렬되면서 바로 주가가 곤두박질쳤습니다. 이것이 진정 남북 경협주가 아닐까요? 아까 보았던 녀석들은 특히 롯데 정밀항 같은 경우에는 네, 다시 하겠습니다. 이렇게 거의 하락이 미미합니다. 이런 종목들을 분석하는 것보다 좀 많이 떨어졌어도 이런 종목들을 분석하는 것이 더 정확하지 않을까 합니다. 예, 각설하겠습니다. 너무 사족이 길었네요. 예, 그러면 하나씩 하나씩 보기로 하겠습니다. 우선 선차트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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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차트상으로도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일단 아까 보셨던 것처럼 가격대가 점점 내려가고 있다는 거, 예, 그 정도에서 멈추겠습니다. 다음은 플로우 차트입니다. 플로우 차트고요. 다음 플로우 차트입니다. 세 종목 다 큰 일간 큰 하락을 보이면서 다음 나올 그 패턴은, 다음 일봉 패턴은 크게 움직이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즉 오늘 충분히, 오늘이 아니죠. 2월 28일 날 충분히 하락을 했기 때문에 더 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를 갖게 하지만 현실은 그게 아니죠. 예. 어쨌든 어떻게 될지는 조금 더 분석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EQ 볼륨 차트입니다.
EQ 볼륨 차트 창에서도 상으로는 다음 날, 그러니까 3월 4일이 되겠죠. 3월 4일 월요일 날 역시 크게 움직일 가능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까 플로우 차트 상으로 아닌데 플로우 차트와는 반대로 EQ 볼륨 차트에서는 큰 하락이 있을 것이라는 예측을 하게 합니다. 다음은 역시계 곡선입니다. 보시면 조비는 매도 시그널입니다. 매도 진입, 이것도 매도 진입, 이것도 매도 진입. 세 종목 다 매도 시작을 알리고 있습니다. 매도 진입이죠. 네. 그러면 다음 PNF를 보겠습니다. PNF도 크게 다를 것 같진 않죠. 네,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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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세 종목 다 큰 음봉의 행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삼선전환도입니다. 삼선전환도에서도 역시 예, 다 하락, 다는 아니네요. 도화엔지니어링은 상승을 했습니다. 예. 상승세에 꺾이질 않았습니다. 그럼 이거는 어떻게 되느냐? MACD를 같이 봐야 합니다. 지금 조비와 경농이 하락을 했고 도화엔지니어링은 상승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추세지표에 MACD를 어떻게 됐을까요? 예, 세 종목 다 MACD가 여기 하락했고요. 여기서 또 하락했고요. 여기서 또 하락했습니다. 이것을 모아서 조비와 경농은 보합이 되겠고요. 도화엔지니어링은 하락세가 확정적입니다. 다음은 지그재그입니다. 지그재그 선은 조비 하락, 경농 하락, 도화엔지니어링 하락이 되겠습니다.
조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조비는 보합, 경농 보합, 도화엔지니어링 하락이 주된 흐름입니다. 현재까지 본. 그러면 다음은 채널 차트의 일목균형표를 보겠습니다. 일목균형표인데요. 일단 도화 엔지니어링을 먼저 보겠습니다. 일봉이 양운이긴 하지만 일봉이 하락해 들어왔고요. 그리고 후행스팬이 그 일봉대의 그 봉차트 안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기준선 아래에 전환선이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결정적으로 stochastic slow가 매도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도화 엔지니어링은 현재 매도 시그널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경농입니다. 경농도 구름대 위에 얹혔으며, 그리고 후행스팬, 여기요. 후행스팬이 일봉대 아래 떨어져 있고, 그 다음에 기준선 아래에 전환선 있는 것으로 보이고 매도 시그널입니다. 따라서 약세장입니다. 다음은 조비. 조비는 더 심하네요. 구름대를 아래로 뚫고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후행스팬도 그렇고요. 그리고 기준선 아래에 전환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아직까지 시그널이 나오지 않았지만 stochastic slow 역시 매도 시그널 근처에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역시 약세장입니다. 그래서 그 일목균형표상으로는 세 종목 다 약세장입니다. 네. 다음은 맥기니 다이나믹으로 가겠습니다. 맥기니 다이나믹은 역시 세 종목 다 하락하고 있는데요. 네, 하락하고 있는 것으로 보겠습니다. 네, 하락하고 있는 것으로 보겠습니다. 그러면 뭘 봐야 되느냐? 맥기니 다이나믹은 RSI를 봅니다. 추세지표에 RSI 하락했고요. RSI 하락했고요. 하락했습니다. 따라서 세 종목 다 약세장이다 라는 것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아까 역시 개곡선에서도 그랬죠. 세 종목 다 매도 진입이었죠. 다음은 파라볼릭사를 보겠습니다.
네, 파라볼릭사는 뭐 그냥 갖다 패대기를 치는데요. 네, 도화 엔지니어링만 이것도 마찬가지 하락이네요. 그러면 이거는 ADX를 봐야 합니다. 물론 세 종목 다 횡보, 보합 내지는 하락이 예상되긴 하지만 그래도 보겠습니다. 도화엔지니어링은 하락세가 분명하고요. 경농은 추세가 없고요. 조비는 하락 추세네요. 의외로 경농이 추세가 없는 걸로 보이고 조비와 도화엔지니어링은 하락 추세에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의외로 경농이 좀 강하네요. 강하다는 말이 좀 이상하긴 하지만 경농이 제일 우량도 아닌데 경농이 제일 잘 버티는 것으로, 잘 버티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DEMA입니다. 네, DEMA인데요. 조비, 경농, 도화엔지니어링 모두 다 하락 중입니다. 굳이 붙이자면 여기 하락, 여기도 하락, 여기도 하락입니다. 그리고 MFI를 같이 봐야 되는데 MFI 역시 하락하고 있고요. 경농도 하락하고 있고요. 도화엔지니어링은 이제 막 매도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네, 세 종목 다 약세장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네, 다 넘어가고 보조 지표들을 보겠습니다. 거래량 지표 자, 보겠습니다. OBV인데요. 세 종목 다 횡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하락하더라도 큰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조비 경농 도화엔지니어링 추세 보조 지표입니다. 소나와 트릭스인데요. 세 종목 다 하락하고 있습니다. 하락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약세장이라는 얘기죠. 세 종목 다 약세장입니다.
네, 조비 하락하고 있고요. 경농도 신심이도 하락하고 있고요. 도화엔지니어링, 신심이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CO, 즉 차이킨스 oscillator는 조비와 경농이 상승을 하고 있긴 하지만 큰 것으로 보이진 않고요. 이게 divergence가 되긴 하는데 이 divergence라면 다음이 나오는 것은 상승입니다. 그런데 이거 한 곳에만 보이는 거죠. 조비와 경농의 divergence는 이곳에서 처음 나옵니다. 네, 크게 주목을 해야 될 것으로 보이진 않고요. 도화엔지니어링 경우 차이킨스 oscillator가 하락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대체적인 분석을 마쳤습니다. 중간에 화면이 팍팍 바뀌는 이유는 제가 끊었기 때문입니다. 중간중간. 중요한 얘기는 아니고요. 예. 결론을 내리자면 조비, 경농, 도화엔지니어링은 일봉으로 보았을 때 패턴이 비슷합니다. 고점에서 횡보하다가 크게 떨어졌는데요. 그래서 보시면 이제 세 종목 다 약세장이 되고요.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세 종목 다 약세장이다. 그럼 추가적인 하락은 어떻게 되느냐? 차트는 일종의 그 관성의 법칙이 있습니다. 한번 오르면 계속 오르고 떨어지면 계속 떨어지는 그런 관성의 법칙이 있어서 아마도 이제 소폭이라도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미국 증시인데요. 미국 증시가 올랐으니까 뭐 크게 반락하지 않을 것으로 보이긴 하지만 이 종목들이 남북 경협주이기 때문에 아마도 조정은 조금 더 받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세 종목 다 약세장이고, 그리고 소폭이라도 약세장 이어갈 가능성이 더 많습니다. 하지만 미증시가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뭐 크게 더 떨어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제가 보여드린 차트나 또는 설명을 바탕으로 투자하실 때 투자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합니다. 양질의 콘텐츠 제작을 위해 여러분들의 구독이 필요합니다. 제 동영상 유익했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해주세요. 구독. 지금까지 성공하다였습니다.